없었습니다. 광야에 나와서 자유를 얻었습니다. 애굽에 있을 때 나라가 없었습니다. 광야에 나와서 선민 나라를 세웠습니다. 우리 민족은 남북한이 다 합해 하나님 섬기는 날이 속히 와야 됩니다. 남북한이 자유로워야 됩니다. 그리고 통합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세계 선교의 사명을 다 해야 되는 민족이 돼야 됩니다. 오늘 이 일의 시작이 되기를 바라고요. 양교단 총회장님들과 임원들과 우리 모두가 합쳐서 이 시대의 모세가 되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 섬기는 이 민족, 자유 없는 이 민족, 나라를 통합으로 복음적 나라 만드는 바로 그런 양교단과 한국교회 되기를 바랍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충만하시며 교통하시며 인도하심이 오늘 양교단 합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예배가 온 교회에 퍼져서 다 같이 영광 돌리는 동시에 옛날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셨던 하나님 섬기는 자유의 선민이 뭐 되어지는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
이 시간은 어, 합동교단 총무이신 최우식 목사님, 그리고 또 통합교단 사무총장이신 전창재 목사님 광고해 주시겠습니다.
광고 말씀.